오늘 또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능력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에 시편 오십팔 편에서 칠십이 편까지의 말씀과 백육 편에서 백칠 편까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시편 육십이 편 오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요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아멘. 방금 읽은 시편 육십이 편은 다윗이 쓴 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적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것 같습니다. 그는 일찍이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왕위에 오르기까지는 물론 왕위에 오른 후에도 많은 어려움을 겪어야 했습니다. 특별히 아들 압살롬이 왕이 되려고 반란을 일으켰을 때에는 믿었던 많은 신하들이 그를 배신하였고, 또 다른 아들인 아도니야가 왕이 되려고 했을 때에도 그간 수많은 전쟁에서 생사를 함께 왔던 다윗 왕국의 일 등 공신할 수 있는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마저 배신하는 수모를 겪어야 했습니다. 그런 다윗이 지금 자기 자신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반석이시요 구원이시요 요새시며 피난처라고 고백합니다.
사람은 힘이 있다고 하지만 알고 보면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이나 한낱 입김보다 가벼운 연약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힘이나 권력, 돈 이런 것들은 의지할 것이 못되니 힘의 원천인 하나님만 사랑하고 의지하라 말씀합니다. 그러면 인자하신 하나님께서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대신 지신 우리 주 예수님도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또 우리는 여전히 힘만 있으면 다 되는 줄로 착각하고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을 모으려 하고 권력을 잡으려고 집착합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은 잠시 후면 사라질 허탄한 것임을 알고 오직 영원한 힘의 원천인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말씀대로 정직하고 진실하게 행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 주심이로다. 아멘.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사랑과 능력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말씀으로 오셔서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 또 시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구원이시요 요새가 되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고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지 말고 재물이 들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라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는 힘만 있으면 되는 것으로 착각하고 돈, 권력 같은 헛된 것들에 집착하지만 그런 것들은 한순간에 사라지는 허망한 존재임을 알았사오니 오직 권능의 원천인 하나님만 의지하고 온전히 말씀대로 정직하게 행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나를 사랑하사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주신 사랑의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시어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실 것임을 알고 온전히 전능하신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담대히 나아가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